최근 리플의 암호화폐 XRP가 11월 1일자로 약 10억 개의 에스크로 해제가 예정돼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이번 해제는 그간 월 1회 약 10억 개의 규칙적 방출 일정의 연속선이지만 이번에는 미국 내 ETF 승인 기한과 맞물려 있어 시장의 공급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리플의 에스크로 시스템은 2017년부터 설계돼 일정 기간 내 투입되는 토큰 물량을 예측 가능하게 관리하기 위한 방식입니다. 다만 실제 유통되는 물량과 시장에 풀리는 양은 리플이 일부 다시 잠그는 방식으로 조정되고 있어 단순히 10억 개 풀린다는 사실만으로 가격이 급락하거나 폭등한다고 단정짓기는 어렵다는 분석도 나옵니다. 한편 리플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슨이 최근 약 5천만 개 XRP를 에스크로 외부로 이체했다는 보도가 나왔으며 이는 암호자산 관련 기업 에보노스 홀딩스 설립 및 상장 계획과 연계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로 인해 실질적으로 창업주 지분 매도가 시장에 일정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경계도 제기됩니다. 현재 XRP 가격은 대체로 약 2.65달러 수준이며 이번 대량 방출과 맞물린 시장 흐름에 따라 단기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전문가들은 이번 방출이 기관 수요 확대와 맞물릴 경우 공급 증가 충격이 상쇄될 수 있지만 승인 지연이나 시장 불안이 겹치면 오히려 하방 리스크가 생길 수 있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.